자, 오늘의 1경기 재밌는 게임이 좀 나왔지. 서로 치고박는 그런 게임이 나왔고, 농심과 아프리카의 경기는 약간의 사람들이 농심이 우세를 점쳤을 수도 있지만 아프리카가 2대0 완승을 거뒀다고 보여지고, 게임상의 완승은 아니지만 2대0의 완승을 거뒀습니다. 먼저 승리팀 아프리카. 오늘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 그냥 전체적으로 보면은 일단 뭐 크게 보면 게임 중간에 뭐 뇌절 같은 게 좀 있었지. 뇌절은 있었지만 살아남았다. 살아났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최근까지의 그런 경기 중에 이번이 가장 중후반이 나왔다. 좋은 모습이 나왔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 소위 말로 그런 뇌절이라는 걸 이제 표현을 하자면 약간 앞타임이라고 볼게. 앞타임이 좀 있었거든. 뇌절 같은 경우에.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난 보완이 되었다고 봐. 약간 피드백이 좀 잘 어느 정도 먹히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 코칭 스태프가 지금 피드백을 열심히 해주고 있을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선수들 같은 경우도 이걸 또 인지하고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보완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여서, 그래서 뭐 성장하고 있다. 성장 계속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팬분들은 응원 계속 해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오늘은 오늘 진짜 기인드레드, 그냥 같이 갈게. 기인드레드. 기인부터 가자. 기인 진짜 오랜만에 좀 보는 좋은 모습, 진짜 좋았어. 기인이 진짜 약간 좀 71분 기인 그런 이미지에서 요즘엔 1인분 하나하나 정도를 봐야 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늘 진짜 간만에 그런 기인의 모습 너무 좋았고, 계속 좀 잘했으면 좋겠어. 잘하는 선수인데, 잘하는 선수야. 근데 왜 요즘에 이렇게 약해졌는지 잘 모르겠는데, 내가 뭐 같은 팀원이 아니라서 분석이 안 되니까 모르겠는데 좀 안타까웠거든. 계속 좀 잘했으면 좋겠고, 드레드 오늘 그 올라프 진정한 짐승남. 야, 선을 너프. 야, 1단 너프만 해야지. 2단 너프는 좀 에바 아니냐? 같은 정글러끼리 왜 그래 지금. 너무 선 넘은 발언이었고. <laughs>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확실히 좀 좋았다. 그리고 본인이 또 인터뷰에서 나왔지. 좀 기량이 떨어진 것 같아서 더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모습들이 좀 좋았고, 오늘 뭐 플라이 그냥 무난 한타 잘했다. 근데 뱅은 오늘 좀 솔직히 말하면 그동안 잘했으니까 오늘 버스 잘 탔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리엔즈. 확실히 리엔즈 따로 할게. 리엔즈는 오늘 그냥 좋았어. 이니시 잘 걸고, 그 다음에 게임 중간에 보면 확실히 그런 센스 있는 플레이가 나와. 이게 그 본인만의 장점인 것 같고, 또 보니까 팀 내 이런 <laughs> 분위기도 많이 신경 쓰는 것 같더라고. 진짜 좋다. 팀에 이런 선수가 있어야 돼. 좀 분위기가 처져 있고 막 게임이 안 될 때 어떻게든 맞춰가면서 으쌰으쌰 해가면서 뭐 싸우기도 할 수 있지. 싸우면서도 챙기는 이런 모습들, 형다운 모습들이 너무 좋았다. 난 개인적으로 칭찬해주고 싶은 거. 리엔즈 오늘 방송에 또 이런 off the record가 나오니까 그런 모습들이 좋았던 것 같고, 그다음에 오늘의 아쉬움 또 패배팀. 농심이 그냥 뭔가 점차 원투라 돼가는 느낌이야. 돼가는 느낌? 원투라 되는 느낌이 나서 좀 아쉽다, 이런 부분이. 이러면 안 되거든. 이러면은 안 돼. 색깔이 진짜 색깔이 다양해야 돼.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피넛 같은 경우가 이제 top을 잘 안 보게 되잖아. 그러면 계속 bottom 가야 되고. 그래서 어떤 게임이 나왔냐. 그 올라프 vs 우디르 그런 구도 분명히 잘 알 텐데 bottom 3대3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좀 이게 참 어쩔 수 없지만 하면 안 되는 게 맞거든. 진짜 내가 계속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 차라리 그냥 bottom 좀 손해보고 뭐 갱플랭크가 6렙 되는 걸 기다리거나, 아니면 그 우디르가 top까지 다 그 뭐야 정글 다 먹고 bottom으로 뛰거나 이런 그림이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실수들이 좀 많이 나왔어. 약간 좀 아프리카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 났거든, 오늘 경기는. 이게 좀 아쉬웠고, 하지만 여전히 한타는 잘함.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거는 이니시 있잖아. 매우 좋음. 이런 쪽에는 확실히 장점이 있거든. 그래서 이런 쪽 장점을 좀 내 생각으로 더 살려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리치 어떡하지? 리치 그냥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 라인전 더 신경 쓰고 운영 좀 더 신경 쓰고, 그래서 성장 또 성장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지금은 계속적으로 성장해야 되지 않을까. 뭐 어떻게 성장해서 좀 팀의 보탬이 더 돼야지. 확실히 리치가 한타각이나 이런 것들은 잘 보거든? 더 성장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리고 오늘 덕담 아쉽지. 잘했지만 게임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서. 그리고 오늘 베이 뭐 괜찮았어. 딜러 성장 좋았어. 무난무난 잘 컸어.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아, 켈린 다 좋았는데 이 경기 시야장악하는데 그때 실수 너무 컸다. 그것 때문에 나는 이 경기가 힘들어졌다고 보고 있거든. 본인도 이런 실수들을 좀 바탕으로 좀 더 성장해야 될 것 같아. 아, 피넛은 근데 확실히 그런 경험적인 노하우는 보여. 게임 할 때마다 내가 느끼는데, 게임 볼 때마다 이 운영? 그런 노하우가 보여. 경험적인 측면에서 잘하는 모습이 보여. 그치만 게임이 좀 약간 팀 색깔 자체가 조금 획일화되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만 조금 더 신경 쓰면 다양해야 됩니다. 이게 팀 물론 어떤 어쩔 수 없이 bottom 쪽에 힘을 쓰는 그런 그림이 그려지는 건 알지만, 그래서 다른 쪽에서 좀 더 노력하고 베이도 노력하고 리치도 조금 더 분발해서 농심의 다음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자, 오늘의 1왕 최강 매치업을 뽑는 이 경기 담원기아 대 한화생명 e스포츠. 아, 담원이 2대0으로 완승 아닌 완승을 거뒀다고 하고 할 수 있고, 담원기아부터 리뷰를 할게. 담원기아. 아, 이거 뭐라 그래야지? 그냥 담원기아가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첫 번째로, 아, 의심하지 마라. 우리가 롤드컵 우승팀이야 라고 얘기해주는 듯한 오늘 경기였고, 그래서 와, 자, 뭐라 그러지? 이게 황보리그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경기 자체 둘 다 잘했지. 한화생명이랑 이런 핑퐁 자체가 너무 잘 된 것 같아. 그래서 특히나 1경기에 와, 너무 재밌었어. 이렇게 스피드하고 화끈한 게임을 언제 봤지? 템포 자체가 겁나게 빠르더라고. 템포가 정말 빨라서 뭐 보는 내내 정신이 없었다. 그 정도로 좀 재밌는 게임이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아, 그 다음에 일단 담원기아가 내 느낌이, 이건 내 개인적인 느낌이야. 대회를 지금 이 경기를 준비하는 자세가 롤드컵 약간 결승 무대 느낌?
이런 느낌이 났어, 진짜로. 그래서 이게 끝은 아니잖아. 결승 무대 마지막 세트 이겼으면 환호하고 이럴 텐데 그런 느낌으로 준비했고, 아직도 리그가 많이 남아있으니까 침착함 유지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진짜로 준비 잘했고 진지하게 게임했다라는 게 느껴졌어. 역시 롤드컵 우승팀이다. 그런 느낌이 났고, 오늘 칸 같은 경우는 딱 칸부터 얘기하면 <laughs> 퀸 많이 죽을 줄 알았어. <laughs> 근데 뭐 결국에 멘탈 안 나가고 잘했지. 정말로 좋은 모습 보여줬고, 뭐 캐년 잘했고, 캐년은 뭐 항상 잘하니까. 쇼메이커, 아 오늘 또 쇼메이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 진짜 오늘 또 쇼를 보여준 게 아닌가 싶어. 진짜 쇼메이커 진짜 확실하게 잘한다. 내가 조이 요즘에 너프당해서 의심했는데 미안합니다. 조이 역시 쇼메이커다. 보여줬지 한번. 그때 T1전에서 보여줬잖아. 그걸 오늘 다시 한번 보여준 것 같아. 첫 경기 신드라도 진짜 잘했어. 물론 초비가 그런 특패 궁을 활용해서 좋은 그림을 보여줬지만 쇼메가 운영적으로 확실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너무 잘했다. 그리고 뭐 고스트도 잘했고, 베릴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정석 서폿보다는 사파? 약간 이런 느낌의 서폿이 더 잘하는 것 같아. 계속 보면서 느끼는데, 알리스타 당연히 이제 팀적으로 희생하고 이래야 되지만 그런 챔피언들보다는 좀 특이한 챔피언들 더 잘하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세라핀 좋았다. 세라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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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그림이 나와서 오늘 일단 감사해. 아, 그냥 오늘 담원기아 팀한테 이런 좋은 경기력 보여줘서 감사. Very very thank you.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오늘 간단하게 담원기아는 리뷰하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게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한화생명이었는데, 아, 오늘 한화생명도 미쳤지? 오늘도 뭐 좋은 경기력 나왔어. 좋은 경기력 나왔고, 속도전, 진짜. 속도전. 오, 진짜 눈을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한시도 눈을 방심할 수가 없었거든? 정말로 좋았다. 진짜 칭찬 엄청 해주고 싶어. 뭐 경기가 졌지만 1경기 같은 경우에 진짜 눈호강 했거든? 그냥 눈호강 경기력이었다. 특히나 1경기 너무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트페 초비 역시 초비. 최근에 그런 초비 좀 이따 해야 되겠다. 팀적인 거 하나만 더 컨셉하면, 이제 이 경기에 아쉬웠던 거 뭐냐, 이제 세나를 뽑아놓고 이제 베인으로 돌리는 이 밴 픽을 했는데 이게 좀 아쉬웠어. 왜냐? 세라핀이 있었거든. 그래서 약간 좀 모르겠어. 팀적으로 준비가 돼 있을 수도 있는데 내 생각에는 좀 급하게 돌린 느낌이 났어. 첫 경기 같은 경우는 세나 그라가스를 뽑아서 bottom에서 라인전 주도권 가져가면서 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세나 서포 별로 안 좋아하거든. 좀 너무 애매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 근데 본인들이 약하면 약함을 좀 인정하고 천천히 했어야 되는데 좀 급했어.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가 솔직히 용한타도 나는 그때 bottom spell도 엄청 컸다고 생각하거든. 조금 아쉬웠다. 1경기 잘하는 거에 비해서 2경기에 그런 밴 픽 쪽으로 그동안 한화생명 항상 밴 픽을 잘했거든. 근데 이번 두 번째 경기는 개인적으로는 밴 픽이 좀 아쉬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 이게 팀적으로 하고 싶은 얘기고, 개인적으로 두두가 나왔는데 나는 일단 얘기하고 싶은 게 최근 롤 meta가 top carry meta가 점점 줄어드는 느낌이야. 결국엔 mid bottom 잘하는 사람이 이기거든. 정글도 주도권 중요하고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라 레넥톤에 어떻게 보면 픽을 몰아줬다? 픽을 몰아준 느낌인데 그만큼 활약을 했냐라고 봤을 때 나는 물음표를 좀 얘기하고 싶어. 좀 아쉬웠다. 두두한테 밴 픽 쪽으로 좀 몰아준 거에 비해서. 물론 이제 한화생명이 칸을 못 막으면 힘드니까 약간 좀 안전빵으로 레넥톤만 주어지면 뭐 1대1로 파밍하지 않을까 싶었던 것 같은데 결과론적으로는 뭐 좋은 그림이 안 나왔지. 안타까운 거지. 뭐 그랬던 것 같고 오늘 초비는 뭐 역시 초비다. 아까 그 미드 라인전에서 처음에 아지르 대 조이 대 합류구도에서 나는 아지르가 너무 느려서 안타까웠는데 그 미니맵을 보니까 아지르가 핑을 찍은 것 같아. 근데 급하니까 판테온이 걸었는데 거기서 좀 미스난 게 좀 컸지. 한 번에 쫙 굴러가 버렸지. 그런 게 좀 아쉬웠고. 근데 역시 뭐 잘한다 초비. 좋았어. 1경기 뭐 특패 good good 좋았으니까. bottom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냥 밴 픽 짝 그 아쉬운 느낌? 뭐 그게 다인 것 같아. 한화생명 어찌됐든 <clears throat> 좋은 모습 보여줬잖아. 지금처럼 그냥 꾸준히 지금처럼 계속 하면 될 것 같아. 오늘은 그냥 상대방이 너무 잘했어. 그냥 배웠다고. 한 수 배웠다. 한 수 배웠고 2라운드 때 잡자. 이런 마인드 하면은 될 것 같은데 나는 진짜로. 뭐 내가 좋게 얘기해 주려는 게 아니라 나는 일단 경기력 자체가 특히 1경기 와우 판타스틱한 경기력 진짜 너무너무 좋았다. 두 팀한테 박수를 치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의 그런 원탑 매치업은 롤드컵 우승팀인 담원기아가 정신을 차리고 진짜 좋은 경기를 보여줬기 때문에 담원기아가 이겼다고 생각하고, 한화생명도 잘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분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